오즈 카이의 활약 3부 기대하시면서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잔뜩 화가 난 채로 집에 돌아온다. 이유는 축구부 활동에서 시합을 하고 있었는데 막판에 교체되는 바람에 대패했다고. 축구에서는 교체가 자주 있는 일 아니냐는 츠바사의 말에 에이스인 자신을 교체했다고 짜증을 내며 축구를 그만둘까라는 말까지 나온다. 이때 뜬금없이 마키토가 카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강해지란 말을 하자 당황한다. 사실 그건 마키토가 어렸을 적 일로 모처럼 아버지가 집에 오시는 날이라 야구 시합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레귤러 멤버에서 빠지는 바람에 시합에 참가하지 못했다고 한다. 풀이 죽어 야구를 그만두겠다 말할 때 아버지가 그를 격려하면서 했던 말이라고. 그리고 강해지라는 말과 함께 아직 할 수 있는 게 남아있다고 말했다 하는데 카이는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마키토가 더 노력해서 야구 시합에서 이긴 것이라고 멋대로 해석한다. 그때 명수 반응이 일어나서 출동하는데 반큐리어가 마을에다 정체불명의 포자를 뿌리고 있었다. 반큐리어한테 돌진하다가 반큐리어가 손에 들고 있던 명균수 몰드의 포자 공격을 받을 뻔한 걸 마키토가 대신 맞아버린다. 온몸에 포자가 퍼지기 시작할 때 히카루가 변신한 채로 나타나 마법으로 감염 속도를 늦춘다. 히카루로부터 몰드에 관한 설명을 듣고 마키토를 살릴 방법은 몰드가 눈을 뜨기 전에 몰드를 파괴하는 것이란 사실에 몰드를 해치우려고 덤비나 울자드한테 저지당한다. 울자드는 retire된 마키토를 보더니 흥미를 잃고 몰드를 들고 도주한다. 곧이어 루나젤의 마법으로 몰드의 포자 공격을 방지할 수 있는 예방마법을 받는다. 쓰러진 마키토한테 더 강해지겠다는 다짐을 하고 울자드가 있는 곳으로 향한다. 그러나 몰드를 해치우고 마키토를 구해야 한다는 생각에 열중한 나머지 힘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해 울자드한테 고전한다. 레전드 모드가 풀림에도 끝까지 덤비지만 역부족이라 울자드의 일격에 당할 위기에 처한 그때 마키토가 아픈 몸을 이끌고 나타나 식물조종 마법으로 빈틈을 만들어줘 위기에서 벗어난다. 그리고 마키토의 응원에 힘입어 형제들과 함께 다시 전의를 되찾아 울자드를 제압하여 몰드를 격파시킨다. 곧이어 몰드의 포자가 사라져 움직임이 자유로워진 마키토가 합류하고 마지레전드가 되어 울자드를 거의 쓰러뜨리기 직전까지 오나 매미가 마지레전드의 몰드의 강화판인 하이몰드를 씹는 바람에 위기에 처한다. 하지만 정정당당한 싸움을 중시하는 울자드는 하이몰드를 빨아들여 구해준다. 그리고 승부를 다음에 미루자며 임페르시아에 귀환하기 전 오즈 형제들의 아버지와 같이 강해져라 라는 말을 했다. 아버지와 같은 말에 형제들은 모두 당황해하지만 카이는 그저 우연일 거라 부정하며 에피소드 종료. 마법의 방에서 앨범을 보는 모습으로 등장. 그때 루나젤이 다가와 브레이젤도 이런 상냥한 웃음을 지을 수 있냐며 함께 앨범을 바라본다. 하지만 자신은 너무 어릴 때 아버지와 헤어졌기 때문에 기억이 거의 없어 속상해한다. 루나젤은 비록 기억은 없지만 분명 브레이젤과 카이는 이어져 있으며 특히 카이의 용기는 브레이젤과 똑같다며 카이를 격려한다. 그러자 히카루와 루나젤에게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달라고 부탁한다. 어떻게 알았냐며 히카루와 루나젤은 당황해하고 본인은 그저 왠지 모르게 떠올랐다고 한다.
그리고 브레이젤이 훌륭한 용사인 이유는 그저 강함뿐만 아니라 누군가에 대한 애정과 포기하지 않는 용기 때문이었다 말한다. 그 말을 들은 카이는 감탄하며 꼭 아버지처럼 될 것이라 다짐한다. 곧이어 울자드에 의해 호출되고 그와 대결을 벌인다. 그때 합체명수인 키마이라까지 가세하자 제압당하고 울자드의 마법에 의해 임페르시아로 끌려가고 움마한테 형제들과 함께 레전드 파워를 빼앗긴다. 그러나 본인은 이에 굴하지 않고 아버지인 브레이젤의 기술인 블레이징 스톰을 사용하기도 했다. 블레이징 스톰으로 본인과 형제들의 속박을 풀고 움마한테 덤벼들지만 되려 움마한테 반격당해 죽을 위기에 처한다. 그럼에도 정신을 놓지 않고 자신은 브레이젤의 아들이라고 외친다. 그러나 그때 울자드가 카이의 이름을 부르며 움마의 공격을 대신 받아내고 검을 내려치자 모습이 바뀌는데 놀랍게도 그는 브레이젤, 즉 오즈가 다섯 남매들의 아버지인 오즈 이사무였던 것이었다. 아버지 이사무는 다섯 아이들을 데리고 도망치면서 어쩌다 울자드가 되었는지 전부 설명한다. 천공성자 라이젤의 배신과 계략으로 왼쪽 어깨에 부상을 입은 것 때문에 움마와 대치 중 힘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했고 이를 눈치챈 움마가 마지막 발악으로 주박전생을 걸어 울자드가 되었다는 것과 이후 천공성자로서의 기억을 전부 잃은 채 오로지 울자드로서 움마에 대해 절대 충성하는 앞잡이로 살아왔다는 것이다. 그러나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없는 카이는 지겹도록 싸워온 어머니의 원수 울자드가 아버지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도 아버지를 보고도 그것을 쉽게 인정하지 못한다. 이윽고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는 사실에 기뻐하는 형, 누나들을 향해 저 녀석은 어머니를 죽였다며 우리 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다고 홀로 소리 높여 현실을 부정한다. 카이의 말에 이사무가 어머니에 관한 진실을 이야기하려던 찰나 잠시 풀렸던 주박전생이 다시 발동되는 바람에 이사무는 두통을 느낀다. 그때 매미와 반큐리어가 그들의 위치를 추적해온다. 그리고 두통으로 이사무가 무력화된 사이 반큐리어가 그를 데리고 간다. 이후 매미가 보낸 키마이라에 맞서 싸우지만 일방적으로 밀려 궁지에 몰린다. 다행히도 때맞춰온 히카루가 유니고르온을 데리고 와준 덕분에 지상계로 대피하지만 키마이라가 그들을 뒤쫓아온다. 카이는 유니고르온과 합체하여 세인트 카이저로 맞서 싸우지만 역시나 일방적으로 밀린다. 그때 다시 울자드가 된 이사무한테 힘이 겨우 그 정도냐는 말을 듣고 자극을 받아 키마이라를 격퇴한다. 키마이라를 물리친 카이는 울자드와 싸우기 시작한다. 점점 싸움이 격해지면서 나머지 남매들이 둘의 싸움을 말리는 사이 카이가 마지스틱 소드를 놓쳐서 빈틈이 생기는데도 검을 집으라 하고 분노로 자기 자신을 잃지 말라며 조언하는 울자드한테 왜 매번 그런 식으로 싸우냐며 화를 낸다. 지켜보던 형, 누나들은 기억을 잃었어도 움마에게 세뇌당했어도 아버지의 부분이 마음 깊숙한 곳에 남아있기 때문에 결코 비겁하게 싸우지 않는 거라고 대답한다. 형, 누나들의 말에 감정이 격해진 카이는 무기도 버린 채 울자드에게 달려든다. 변신이 풀려 바닥에 나뒹굴면서도 울자드의 다리를 잡고 오열한다. 이때 그제서야 아버지의 진실을 받아들이고 돌아와 달라고 외친다. 간절히 외치던 카이의 눈물이 울자드의 얼굴 위로 떨어진다. 그러자 그는 다시 한번 주박전생에서 잠시 벗어나는 데에 성공했고 이내 새로운 주문인 고르 고르 고르도를 사용하여 주박전생을 완전히 깨부수고 천공성자 브레이젤이자 오즈가 다섯 남매의 아버지인 오즈 이사무로 되돌아온다. 그러나 15년간의 해후를 나눌 틈도 없이 움마가 부활하여 지상으로 쳐들어오자 이사무는 아이들을 마법으로 무력화시키고 혼자 움마와의 복수전을 치르러 간다. 움마를 봉인한 아버지가 돌아오지 못한 것에 슬퍼하지만 오히려 카이는 더욱 강해져서 반드시 아버지처럼 되리라고 다짐한다. 형, 누나들은 그런 카이를 보며 미소 짓는다. 그리고 아버지의 마지막 말을 통해 어머니께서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이후의 행적을 잘 보면 이후 카이의 성격이 조금씩 한 단계씩 성숙해졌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울자드가 사실은 자신들의 아버지였다는 사실에 크게 혼란스러워하면서도 계속 대적했던 처절한 순간이었지만 현실을 받아들이고 아버지를 움마의 속박에서 구해내고 아버지의 싸움을 지켜보고 나서는 더욱 강해져서 아버지처럼 되리라고 결심하여 이것을 발판 삼아 조금 더 정신적인 성장을 했음을 알 수 있는 에피소드였다. 이사무의 말대로 어머니 미유키의 행방을 찾지만 수정구슬에는 아무것도 비치지 않는 상황이라 우라라가 초조해하자 브랑켄과 싸울 때랑 츠바사가 본인 꿈속으로 들어왔을 때의 기억 등을 조합하여 히카루가 미유키의 생존을 확신한다. 그 후 미유키가 울자드 시절에 이사무랑 대결했던 장소로 오고 그곳에서 우라라의 마법이 버전업하여 마침내 미유키의 행방을 알아냈지만 엄마의 행방을 알아내서 명부신을 쓰러뜨리려고 해도 히카루가 마지토피아의 전설을 이유로 나서지 못하게 한다. 심지어 히카루가 이프리트를 싸우는데 도와주려고 해도 히카루에게 여전히 저지당한다. 분노한 카이는 히카루와 크게 다투게 되는데 히카루가 마지토피아가 어떻게 되든 상관 안 하냐고 묻자 카이는 히카루의 멱살을 잡으면서 당신이야말로 엄마가 어떻게 되든 상관 안 하냐며 가족이 아니니까 그딴 소리를 하는 거냐며 윽박지른다. 그 말을 듣고 덩달아 분노한 히카루는 카이를 때리면서 떨어뜨린다. 크게 열받은 카이는 마키토와 호우카의 저지에도 불구하고 히카루를 다시 공격하려는 순간 우라라가 애플파이를 가지고 나타난다. 히카루가 우라라의 유리 찻주전자를 깨자 크게 움찔한다. 하지만 나중에 우라라가 만든 애플파이를 통해 옛날 추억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고 히카루와 함께 명부신에 맞선다. 형제들의 부축을 받으며 사이클롭스의 공격을 피하지만 사이클롭스의 맹공에 호우카와 우라라마저 타이어하자 본인 탓이라며 자책하는데 츠바사가 더 크게 절규하는 것을 보고 당황한다. 마키토부터 시작해서 호우카와 우라라마저 당한 게 츠바사 본인이 모자라서 그랬다는 소리를 듣고 참다 못해 벽에다 거울을 만들어내서 츠바사의 지금 표정을 보게 해서 정신 차리게 한다. 그리고 츠바사한테 마키토 흉내를 낼 것 없이 츠바사답게 하면 된다고 일침한다. 곧이어 무언가 눈치챈 츠바사랑 함께 사이클롭스에 맞서 싸우고 츠바사가 사이클롭스를 retire 시켜서 형제들이 되돌아오게 된다. 크리스마스 파티를 준비하던 중 히카루가 일일 선생님이 되어 달라고 청한다. 스노우젤의 지시하에 히카루가 본인한테 배우겠다는 말을 해오면서 선생님이 되었다는 사실에 들뜬 모습을 보인다. 히카루와 함께하는 수업이라며 중학교 때 친구인 아카네네 가족이 운영하는 베이커리로 들어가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드는 일을 돕는다. 그러나 케이크가 실려있던 선반에 나사가 느슨한 탓에 쌓아뒀던 케이크 상자가 무너져 케이크도 뭉개진다. 망가진 것을 복구하는 수복마법이 있지만 일반인들 앞에서 마법을 쓸 수 없는 마지토피아의 규칙이 있어 아카네 가족 앞에선 쓸 수 없었다. 일단 어떻게든 될 거라며 재료도 모자란 상황에 다시 만들려고 한다. 그러나 그때 드레이크가 지상계에 강림. 드레이크한테 무모하게 덤비다가 변신이 해제되고 곧이어 히카루랑 의견 충돌이 일어나고 히카루로부터 본인한테서 배울 것이 없다는 말을 듣게 된다. 그러나 그때 스노우젤이 나타나서 히카루한테 독설을 날리고 히카루를 내버려두고 스노우젤이랑 같이 드레이크에 맞서 싸운다. 그러나 이내 무엇을 배워야 할지 깨달은 히카루가 뒤따라오고 그의 대결을 지켜본다. 끝끝내 히카루가 드레이크를 제압하고 행동하는 것만으로도 길을 열 수 있다는 것을 본인한테서 배웠다는 말을 듣고 기뻐한다. 마지막엔 크리스마스 파티에서 천사로 분장하고 마법의 방에서 다같이 기다린 4명과 함께 히카루를 쫓아 잡은 이후엔 기어이 히카루를 트리로 분장시켜버렸다. 호우카와 마키토, 타이탄이 향하고 있는 마루데오나 세계 영혼의 호수로 가고자 한다. 그때 스핑크스의 마루데오나 세계인 현자의 방으로 강제로 이동되어 아무것도 없는 세 개의 하얀 줄에 묶여 매달린 채 그녀의 질문에 대한 답을 강요당하게 된다. 별 볼 일 없는 힘을 가진 당신네들이 어떻게 훨씬 큰 힘을 가진 명부신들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거냐는 스핑크스의 질문에 그런 걸 왜 물어보냐고 반문했다가 줄 몇 가닥이 끊어진다. 토드한테서 어머니를 구해낼 수 있었고 타이탄의 마음마저 움직이던 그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힘의 원천이 무엇이냐고 물은 스핑크스에게 카이는 가능성은 자신이 만드는 것이라는 브레이젤의 말로 되받아치자 스핑크스는 납득할 수 없다면서 카이의 줄을 완전히 끊어버린다. 하지만 히카루와 츠바사가 입으로라도 어떻게든 카이의 줄을 잡아 떨어지지 않도록 해준다. 자신의 줄이 끊어질 수도 있는데 어떻게든 카이를 살리려는 모습을 신기해하는 스핑크스에게 자신들의 진짜 힘은 서로를 지탱하는 유대감과 용기라고 명확한 답을 준다. 그 덕에 스핑크스한테 풀려나고 호우카와 마키토가 있는 곳으로 가게 된다. 와이번의 공격에 모두들 사이좋게 나뒹구는데 와이번이 날린 최후의 일격에 죽을 뻔하다가 미유키에 의해 기력을 되찾은 브레이젤이 막아줘서 구사일생한다. 와이번은 울저드 파이어한테 단칼에 정리되고 마침내 아버지와 드디어 제대로 해후를 푸는가 했는데 형제들과 함께 히카루와 우라라의 데이트를 지켜본다. 그때 스핑크스가 심벌 집행을 하러 지상계에 강림. 그러나 스핑크스가 움마를 두려워하는 걸 보고 당혹스러워한다. 곧이어 히카루와 우라라의 결혼을 지켜보다가 웨딩드레스가 부럽다는 호우카의 말에 츠바사가 한번 입었잖냐고 한마디 하고 이어 카이는 호우카 누나라면 수십 번도 더 입을 수 있을 거리라고 답하고는 츠바사와 함께 귀를 꼬집힌다. 그러나 결혼식 도중 루나젤이 만신창이가 되어 그들 앞에 나타나자 그녀를 부축한다. 그리고 정신을 차린 루나젤에게서 마지토피아의 움마가 나타나 모든 것이 파괴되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는다. 마지토피아가 움마에 의해 전멸했다는 소식을 루나젤로부터 듣게 되고 브레이젤과 히카루가 마지토피아로 향하려 하자 본인도 따라가려고 한다. 브레이젤이 지상계를 지키라며 만류하자 지금의 본인은 브레이젤도 이길 자신이 있다고 하자 브레이젤은 카이를 결투의 방으로 이동하여 자신을 이기면 함께 가는 것을 조건으로 승부를 한다. 하지만 울자드 시절보다 훨씬 강해진 아버지에게 따기타에 졌다. 처참한 패배에 침울해하자 아버지로부터 페이탈 블레이드라는 기술과 용기란 스스로를 믿는 것이라는 가르침을 받는다. 후에 이극신 슬레이프닐이 심벌 집행을 하러 지상에 나타나서 그와 대결하지만 역시나 압도적인 그 힘에 일방적으로 몰린다. 그러나 본인은 포기하지 않고 용기를 깨닫고 변신하여 이극신 슬레이프닐의 방패를 부수고 그를 몰아넣었고 형, 누나들과 함께 판타스틱 에어리얼을 먹여 슬레이프닐을 쓰러뜨린다. 슬레이프닐 복사. 하지만 그 직후 움마가 지상에 강림한다. 시간이 먹혀서 폐허가 된 미래의 지상계에서 움마에게 맞서지만 역시나 모든 것을 먹어치우는 그 힘 때문에 속수무책. 그 힘에 좌절했을 때 츠바사가 아버지와 마지막에 무얼 했냐고 묻자 기적을 일으키는 기술 페이탈 블레이드를 전수받았다고 밝힌다. 후에 움마가 다시 습격해오자 아버지가 못해낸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는 형제들의 격려를 받는다. 형제들이 압도당하자 아버지의 말을 떠올리고 비로소 본인의 용기를 깨닫고 페이탈 블레이드의 자세를 갖춰서 움마를 제압. 움마가 삼킨 시간을 토하게 해서 원래 세계로 되돌린다. 후에 괘씸한 스핑크스의 지시하에 괘씸한 방큐리어가 아버지와 매형을 되살려주고 가족 전원의 힘을 합쳐서 움마를 해치운다. 그로부터 1년 후 독립해서 임페르시아와 지상계 간의 친선대사로 지내며 살고 있다. 이때 복장은 아버지가 입던 복장을 그대로 입고 있으며 꽁지머리 부분은 염색되었다.